안녕하세요. 아, 많이 오셨는데 정말 바쁜 가운데서도 이렇게 Praiser 공연 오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Praiser 십 년도 회장 장민호라고 하고요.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Praiser가 공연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희 Praiser는 어, 사실 이제 저희 어떠한 음악적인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혹은 어, 저희가 얼마나 많이 준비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공연을 하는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아니, 저희 Praiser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어, 사실은 딱 한 가지예요. 네. 어, 제가 믿는 것과 저희 Praiser 동아리가 믿는 것. 네, 바로 저희가 믿는 하나님의 사랑을 또 그분과의 만남을 이 시간 가운데서 저희가 공연이라는 틀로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이 자리 가운데서 네, 기독교라는, 기독교 공동체라는 그 생각 때문에 혹은 또 종교적 부담감 때문에 저희 공연이 많이 와닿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러시더라도 네, 하나님께서 정말 계실까? 혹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실까? 어, 정말 그분이 우리를 만나주실까? 라는 의문 혹은 생각을 품어주시면 정말 저희 공연은 성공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렇지 않더라도 그것이 부담감으로 다가온다면 아, 쟤네들 정말 하나님 열심히 찬양하는구나, 정말 하나님 좋아하는구나, 네, 이렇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있으면 저희 이제 공연 시작할 텐데요. 어, 저희가 네, 부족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텐데 혹시 음악 악기를 연주하다가 틀리더라도 또 이제 목소리로 찬양하다가 노래하다가 삑사리가 나더라도 네, 여러분 어, 박수와 환호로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준비하는 가운데서 정말 많이 지치고 힘들고 또 눈물까지 흘린 지체들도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니까 네, 이 자리 꼭 지켜주시고요. 네, 끝까지 네, 저희 격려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 밤 가운데 네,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만남이 가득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